춤춰줘.
몰라가지고.
대박.
<laughs> 구독하고 가세요. 구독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은평 대표 축제인 누리축제 와봤는데요. 저희 팀에서 운영하는 부스 운영이랑 체험할 거 많다 해서 체험도 한번 해볼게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그 음주 고글 체험하고 있는데 한번 체험해 보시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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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음주 고글이요?
네.
너무 무서워. 너무 어지러운데?
한번 제가 섞을 거예요. 어디지?
저 이거. 맞죠? 맞아! <laughs> 감사합니다. 오, 뭔가 좋아. 아니,
와, 미쳤어요. 한 번 더, 한 번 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룰렛 한번 돌려봐 주세요.
네, 와.
아, 3번, 3번.
3번.
스페인에는 6개의 공식 언어가 있다. 맞을까요? 틀릴까요?
X.
오, X 맞아요.
오!
정답입니다. <laughs> 스페인에는 4개의 공식 언어가 있습니다.
아.
이거는 good luck이에요.
오!
영어로 그대로 good luck.
저희 모이들 Buena suerte 스페인 구독자분들도 있으실 수도 있기 때문에. 저분들은 뭐지? 저분들은 뭘까? 써도 되나요? 어때요?
네. 춤춰줘.
몰라가지고.
대박.
<laughs> 이런 춤 있었던 거 <laughs> 많이. 구독하고 가세요.
저 유튜브 구독하시고
<laughs>
돌려주세요. 어마어마한 선물. 자,
구독하시면 선물 드려요. <laughs>
야, 세 세게 돌려주세요.
저희 팀에서 홍보하려고 이렇게 만든 건데 이거 저희가 직접 만들어서 만든 거고 이것도 저희가 만든 거고
자, 좋은 거 나왔어요. 좋은 거 나왔어요. 이야, 레어템 등장했습니다. 민트가 또 나왔어요.
이것도 다 저희가 다 만든 수제로 만든 거예요.
드디어 민트가 나왔어요. 파란색, 민트, 하얀색, 어떻게 볼까요?
이쁘죠? 오늘 구독자 1000명 이상 모으기 위해서.
파란색.
<laughs> 안녕하세요. 저희 구독하면 상품 드리는 이벤트 중인데 저희 모루 인형도 있고 키링도 있고 <laughs> 세 개 중에 하나만 하시면 돼요.
네.
파파레 굿백.
에코백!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은평 누리축제 와서 다양한 체험도 많이 해보고 부스도 직접 운영하면서 홍보도 많이 해봤는데요. 저희 유튜브 구독자도 많이 늘고 다들 좋아해 주셔서 정말 즐겁고 행복했습니다. 다음에 또 재밌는 체험이나 행사 있으면 찾아뵐게요. 안녕. 예. 사랑해. <laughs> 구독해주세요.
병아리 주무관의 은평구 이야기 오늘도 신나는 날이 될 거야. 구독과 좋아요를 먹고 자라나 씩씩하고 용감한 닭이 될 거야.